톨킨이 천구백오십오 년에 출간한 판타지 소설을 원작으로 한 반지의 제왕이 이천일 년, 이천이 년, 이천삼 년에 영화로 제작되었는데요. 그 두 번째 작품에서 주인공 프로도는 절망에 빠져서 녹초가 되어 있는 그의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샘, 나는 더 이상 못하겠어. 그러자 좋은 친구로서 샘은 이렇게 격려의 말을 해주는데요. 이건 위대한 이야기들의 내용과 비슷해. 어둠과 위험으로 가득 찬 그런 이야기들 말이야. 그 이야기들 속에 나오는 사람들은 물러설 기회가 무수히 많았지만 그러지 않았어. 그들은 계속 전진했어. 왜냐하면 그들은 무언가를 붙잡고 있었기 때문이야. 이 말에 프로도는 샘, 우리는 무엇을 붙잡고 있는 거지? 이렇게 반문을 했는데요. 이것은 중요한 질문으로서 우리 모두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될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지금 무엇을 붙잡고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타락하고 망가진 세상 가운데에 우리가 절망에 빠져서 금방이라도 항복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그 순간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인생이라는 전쟁터에서 궁극적으로는 선이 악을 이기며 우리가 우리의 주인이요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하면 그분을 만날 것이고 또 그와 더불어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이라는 그 사실을 붙잡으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믿음의 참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그리스도인, 특히 목회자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교훈하며 디모데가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으로 또 목회하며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로 함께 신행, 신앙생활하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당시의 성도들 가운데 노예 신분인 사람들이 싸워야 할 믿음의 선한 싸움이 무엇인지, 그리고 거짓 교훈을 퍼뜨리는 자들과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를, 교회 지도자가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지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당시의 로마 제국에는 노예가 주인의 소유물이었습니다. 바울 당시 로마 제국에는 육천만 명의 노예가 있었고요. 수도 로마에는 시민보다 네 배나 많은 노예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시에 노예들의, 그 노예들의 마음에는 분노가 있었고 삶의 비관적인 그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회만 생기면 사슬을 끌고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도망하다 잡힌 노예는 처형을 당하기도 했고 또 이마에 화인을 맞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로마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 노예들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절에서 바울은 그들, 즉 성도가 된 노예들에게 자기 상전들을 마땅히 공경할 자로 알고 섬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과 교회가 비방을 받지 않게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거짓 교사들이 일삼는 그 변론과 언쟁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는데요. 당시 거짓 교사들은 바른 말에 마음을 두지 않고 허탄한 말을 따랐습니다. 본질보다 현상에 대하여 따지기를 좋아했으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또 경건에 대한 교훈을 우습게 여기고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교만에 물들어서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은 인정하려 하지 않았고 변론만 좋아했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요. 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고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거짓 교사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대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말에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기를 얻으려고 밑도 끝도 없는 말싸움에 병적으로 열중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들의 마음은 부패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경건을 자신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기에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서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우리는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그 경건에 대한 교훈을 따라야 할 줄 믿습니다. 설교자는 사람이 기분 좋은 것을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때로는 그 말씀이 나를 아프게 하고 때로는 그 말씀이 심판의 메시지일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라면 내가 변화되어야 한다면 분명하고 정직하게 한 영혼을 위하여 가가, 말씀을 가감없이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바른 말씀에 전념해야 합니다. 바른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인데요. 오늘 본문에 따르다라고 버른, 따르다라로 번역된 헬라어 동사는 사로잡히다, 결합하다, 가까이 끌어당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결합하여 사는 사람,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까이 내가 끌어당겨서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힌 인생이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결합하여 살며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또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인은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까지 말씀에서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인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족하는 마음은 어떠한 마음입니까? 마땅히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않는 마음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을 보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자족은 내게 주신 은혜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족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려는 영혼의 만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서 그 은혜가 내게 족합니다라고 고백할 때에 육 절 말씀에 경건에 큰 이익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내 주여 뜻대로라는 찬송은 슈몰크라는 독일의 목사님이 화재로 두 아들을 잃고 지은 찬송인데요. 삼 절의 가사를 보면 그는 엄청난 아픔을, 아픔 가운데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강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이렇게 사는 것 그리고 죽는 것을 하나님께 다 맡기는 마음, 목숨에 자족하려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바울은 지금 경건과 이익이라는 그 단어를 반복하면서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경건과 그리스도인의 바른 경건을 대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을 통해서 자족해야 될 자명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진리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져온 것이 없기 때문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이것을 공수래 공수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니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람이 재물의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음을 이르는 말로 쓰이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 전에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을 이어서 엔비에이를 이십 년 동안 주름 잡고 은퇴했던 코비 브라이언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둘째 딸이 참여하는 농구 대회에 개인 헬기를 타고 가다가 엘에이에 떠, 엘에이에서 떨어진 곳에 추락하여서 아홉 명이 모두 죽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에게 사랑스러운 아내와 네 딸이 있었는데요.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고 몇천억의 돈을 가졌으며 또 존경받았던 그가 헬기가 추락하여 죽는 모습을 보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인생 무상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한국 나이로 마흔세 살, 그가 십오 세 정도의 작은 딸에 함께 죽음을 맞이한 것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슬퍼하며 애도를 했는데요. 그가 죽고 가서 무엇을 가지고 갔습니까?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세상에서 유명했던 그 누구라 할지라도 공술의 공수거, 인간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하나 더 얻고자 애썼습니다. 그렇게 몸부림을 치며 세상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살기 위하여 애쓰고 살기 위하여 힘써, 힘쓰고 있었지만 사실은 쇠하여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준비하여야 하고 믿음을 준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예전에 김국환의 타타타라는 노래의 가사를 보면 이러한 가사가 있는데요. 산다는 건 좋은 거지, 수지 많은 장사전소, 알몸으로 태어나서 옷 한 벌은 건졌산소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끼셔서 나를 사랑해 주시는 좋은 부모님을 만나게 하셨고 또 필요한 것들을 채우게 하셨습니다. 또한 전도서 오 장 십오 절의 말씀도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날 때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으므로 이 세상을 떠날 때에도 빈손으로 떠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스페인의 격언 중에 수위에는 주머니가 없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탐욕은 만족할 줄 모르는 것 같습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오만 원짜리로 현금 일억을 손에 가진다면 만족할 수 있습니까? 네, 대답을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억을 가지고 싶으실 것입니다. 서른두 평의 깨끗한 아파트에 살게 되면 시간이 지나서 오십 평의 더 좋은 아파트에 살고 싶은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현대인들은 과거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삶을 누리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더 불행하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든지 빨리빨리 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외국인이 가장 빨리 외우는 말이 빨리빨리라는 말이죠. 일 등을 좋아하는 한국이 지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자살률 일 위라는 오명을 쓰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즘 바이러스와 건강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고 안전함을 얻기 위해서 많은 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사람은 안전을 위협받으면 초조해지고 쫓기며 괴로워합니다. 그렇기에 자기의 안전을 최대로 지켜줄 수 있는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돈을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명예를 얻고자 힘쓰고 권력을 알고자 노력합니다. 좀 더 안락한 삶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유머 중에서 질투나는 여자 시리즈가 있는데요. 세상 사람들은 이런 여자가 제일 질투난다고 합니다. 십 대 예쁜데 공부도 잘하는 여자, 이십 대 성형수술을 했는데 티도 안 나고 예쁜 여자, 삼십 대 결혼 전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는데 시집 잘 가서 잘 사는 여자, 사십 대 자기 놀 거 다 놀고 살았는데 자식 공부도 잘하는 여자, 오십 대 먹어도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여자, 육십 대 건강도 타고났는데 돈복도 타고난 여자, 칠십 대 재산을 엄청 남기고 남편이 빨리 죽은 여자. 예, 세상 사람들은 이런 것을 부러워하면서 세상을 살아간다고 해요. 하지만 주님은 우리가 이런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신앙인의 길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누리고자 애쓰고 힘쓰는 그 안정과 평안과 세상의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부하로 하는 자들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파멸은 죽음을 뜻하고 멸망은 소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형벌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지금 고대 속담을 이용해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수많은 악의 근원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십 절의 말씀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성경은 잘못된 것을 사랑하면 필연적으로 믿음에서 떠나게 될 것을 분명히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물질의 탐욕에서 벗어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하나님과 깊은 사귐으로 참된 경건에 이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 것임을 믿으십니까?
나의 것도 하나님의 것이고 내 자녀도 하나님의 것이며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우리가 인정할 때에 우리는 지금 가진 것에 대하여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자족의 은혜라는 것이죠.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네, 톨스토이의 작품 가운데 재난의 원인이라는 단편 소설이 있는데요. 담 하나 사이를 두고 멸대에 걸쳐서 사이좋게 사는 두 가정이 있었습니다. 두 집의 아이들은 서로 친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쪽 집의 암탉 하나가 저쪽 집으로 넘어갔습니다. 그 집 닭장에 들어가 알을 낳고 꼬꼬대 꼬꼬 하고 나왔는데요. 이것을 이쪽 집 아이가 보고 저쪽 집 아이에게 우리 집 암탉이 너희 집에 가서 방금 알을 낳고 꼬꼬댁 하고 나왔다라고 그 달걀을 가져오라고 얘기했어요. 그쪽 아이가 닭장을 들여다보니 꼬꼬댁만 했지 알은 없다라고 얘기하자 아니다, 분명히 알을 낳았어, 없다 하고 싸웠습니다. 한바탕 열심히 싸우는데 양쪽 어머니들이 나와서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젠 어머니들이 알을 낳았네 안 낳았네 하면서 싸웁니다. 설상가상으로 양쪽의 아버지들이 저녁에 집에 들어오더니 그들끼리 대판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거세게 싸우더니 이쪽 집 아버지가 홧김에 저쪽 집에다가 불을 질러버렸습니다. 불이 막 타오르는데 공교롭게도 바람이 휙 돌아 불었고 그 바람에 이쪽 집까지 다 타버려서 잿더미의 두 가정이 나앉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톨스토이는 이 소설을 통해서 도대체 이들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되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계란 하나 때문입니까? 원인은 자존심과 교만과 그리고 인내하지 못한 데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의 마음속에 온유와 겸손과 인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을 간과했기 때문에 두 집이 다 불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재난의 원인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인내를 좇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인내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참아야 합니다. 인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사랑이 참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믿고 참아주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온 천하보다 귀하기에 믿고 기다려주며 그리스도인들은 함께 견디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온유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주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말씀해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어린 양의 의미는 온유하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께 대하여 겸손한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겸손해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지 못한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죄요 교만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온유한 사람은 주님을 알고 하나님께 대하여 겸손합니다. 왜냐하면 온유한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제 마지막으로 디모데를 권면하면서 그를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성경은 또한 하나님의 사람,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을 향하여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아멘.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감당해야 될 싸움이 있는데 이것은 곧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사탄은 천국을 향해 가는 사람 앞을 가지 못하도록 늘 가로막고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순간순간 계속 잽을 날리면서 결정적인 한 방을 날려서 케이오패할 수 있도록 믿음을 흔들어 놓는 노력을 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예전에 어느 교회에서 사역을 했을 때 남편을 교회의 도움으로 장례를 치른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감사해서 등록하신 어르신이 한 명 계셨는데요. 그 후 제게 새가족 심방을 받았고 몇 달 동안 열심히 주일을 섬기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교회에 안 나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찾아갔는데요. 별안간 태도를 바꿔서 싸늘한 말로 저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교회에 안 나가요.
그 이유를 물어보자 그분, 어, 그분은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꿈을 꿨는데 죽은 남편이 나왔어요. 교회에 가지 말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마음속에 생각했습니다. 살아서 잔소리하면 됐지 왜 죽어서도 잔소리가 많아요? 예, 교회에 가면, 이 남편이 얘기했대요. 교회 가면 재수 없으니까 가지 말라고 했대요. 그것이 과연 남편의 음성이었습니까? 그렇게 불교에 사로잡힌 그 가정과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참 가슴이 아프고 참 안타까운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날마다 분명한 방향이 필요한 것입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방향을 날마다 언제나 영원토록 하나님을 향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들을 알 수 없는 연약한 인생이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한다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놀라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를 막을 수 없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앞만 보고 전진해 나갈 때에 주님께서는 악하고 험한 세상 가운데 우리의 익숙한 세상의 방법과 우리의 방식을 포기하게 하시고 우리의 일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영적으로 더욱 성숙해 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더욱더 성숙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오늘도 저 천성을 향해 달려가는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귀한 가정이 되시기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